어, 오늘 문풀 전에 또 재밌는 이야기 좀 하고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 이렇게 붙여봤어요. 기술사 공부를 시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좀 붙여봤고요. 어, 화면에 잘 안 보이는데 혹시 여러분 가타카라는 영화 혹시 기억나시나요? 천구백구십칠 년도니까 꽤 된 영화인데요. 이 내용 줄거리를 잠깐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유전자 조작으로 아이들이 태어나요. 그래서 어, 그럼 완벽하죠. 뭐 신체적, 육체적, 정신적 완벽하죠. 머리도 되게 뛰어나고요. 그래서 이게 형인데요. 어, 엄마 아빠가 실수로 직접 낳아버렸어요. 유전자 조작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열성인자죠. 안 좋은 것만 가지고 태어난 거죠. 특히 디엔에이를 통해서 조사해 보니까 아, 이 첫 번째, 첫째 이 친구는 빈센트라는 친구인데 그 삼십일 세의 심장마비로 사망할 확률이 뭐 구십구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범죄자가 될 가능성이 많고요. 그 다음에 뭐 눈도 안 좋고요. 심장질환부터 아무튼 최악이란 순간을 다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래서 부모가 놀래서 이 둘째는 시험관 아기로 출생을 시켜요. 그래서 이 동생 안톤은 그 얘기했듯이 아주 뛰어난 인간이죠. 그래서 둘이 막, 어, 축구를 해도 달리기를 해도 비교가 안 되는 거죠. 특히 둘이 수영 경기를 많이 해도 매일 형이 지는 거죠. 근데 이 형은 이제 우주여행사를 꿈꿔요. 근데 우주여행사를 꿈꾸는데 매번 날마다 시험에 탈락하는 거죠. 너무나 안 좋으니까요. 그래서 동생이 뼈를 깎는 고통으로 디엔에이도 바꾸고 막 뼈도 바꾸고 키도 바꾸고 다른 사람으로 바꿔가지고 즉 범죄를 통해서 자기가 우주비행사가 막 되기 직전에 이 동생을 만나요. 근데 동생이 경찰이에요. 그래서 형이 범죄한 걸 아니까 이제, 어, 잡아가려고 하는 그 순간에 형이 제안을 하나 해요. 너랑 나랑 형제잖아. 한 번만 봐줄 수 없으면 우리 마지막으로 수영 경기 한번 하자. 수영 경기에서 만약에 내가 지면은 너 잡아가라. 그런데 내가 만약 이기면은 나를 풀어줘라 라고 해요. 어, 이게 이제 우주비행하기 며칠 전에 바로 전날 일어난 일이고요. 그래서 이제 수영을 막 해요. 수영하는데, 어, 영화니까 대충 줄거리 알겠죠? <laughs> 누가 이겨야 돼요? <laughs> 형이 이겨야 돼요? 동생이 이겨야 돼요? 어. 근데 그 순간의 장면이 이제 명장면이 하나 나와요. 어, 뭐라고 질문을 하냐면요. 어, 그림이 안 보이는데 형이 질문해요. 포기할 거야? 동생이 이제 갑자기 허덕허덕대요. 그 엘리트 동생이. 어? 근데 동생이 뭐라고 하냐면은 너무 멀리 왔어 우리 지금. 바다예요. 캄캄한 바다예요. 자, 동생이 놀라요. 야, 우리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떻게 네가 날 이길 수 있지? 어.
형이 얘기해요. 넌 알고 싶지. 알고 싶지. 내가 왜 너를 이길 수밖에 없는 이유를 라고 하고 동생이 이야기를 해요. 어, 형이 이야기를 해요. 뭐라고 하냐면요. 내가 널 이 수영 경기에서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너는 돌아갈 거. 그 다음에 너는 다시 갈 힘을 남겨두지만은 나는 힘을 남겨두지 않고 수영하다가 어떻게 해요? 나는 죽는다라는 각오로 간다는 거죠. 수영했으니까 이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영화의 가장 클라이막스 명장면, 명이야기는 이거예요. 내가 널 이길 수 있었던 이유는 나는 돌아갈 힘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기술사 공부하신 분 대부분들이 도전을 하시거나 준비하시거나 모든 대부분들이 어떤 관점으로 준비하시고 공부를 하시냐면요. 어, 기술사를 합격했을 때의 가치, value. 어, 연봉 올라가고 자격증 생기고 뭐하고 뭐하고 사회적인 대우 좋고 이 직원회사 때려치고 뭐 이렇게 하지. 이런 가치와 이것 때문에 자기가 포기해야 될 것들. 뭘 포기해야 돼요? 개인 시간 포기해야 되고 티비 보는 거 포기해야 되고 드라마 보는 거 포기해야 되고 유튜브 보는 거 포기해야 되고 에, 주식도 포기해야 되지 음주도 포기해야 되지. 어, 이 가치를 놓고 이 저울에 놓고 수평 저울에 놓고 이렇게 가늠하다가 기술사의 가치가 좀 올라갈 것 같고 포기할 게 좀 적으면 어떻게 해요? 이제 기술사 공부를 시작하고 계속 이어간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 가치 때문에 포기할 것이 아니라 기술사 공부를 가다가 포기한다는 거죠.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한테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기술사 포기를 얘기하냐면요. 포기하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포기하면 다 뭐 먹고 살으라고. <laughs> 어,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요, 여러분. 어, 두 분이 있는데요. 이분은 아이큐가 이십에 너무 좋은 디엔에이를 타고났고 뛰어나고 머리도 좋고 다 신체적 조건도 좋고 다 좋아요. 끈기도 있고. 이분은요, <laughs> 이 책을 봐도 합격하고요. 저 책을 합격봐도 합격하고 남 서브노트 봐도 합격을 해요. 이 학원 가도 합격하고 저 학원 가도 합격을 해요. 왜요? 원래 뛰어나니까요. 근데 이쪽 기분이 나쁘겠네요. <laughs> 자, 저쪽 분은 어떻게 해요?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한 다행인 게 한 구십오 퍼센트가 다 이쪽이고요. 오 퍼센트가 어떻게 뛰어나신 분이에요. 가끔 가다가 동영상 보신 분들로 합격하신 분 요즘 나오잖아요. 심심하게 일 년에 한두 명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냥 동영상 보고 합격해요. 그분은 어떻게 해요? 예, 그냥 우성인자예요. 뛰어난 거예요. 그분 따라서 하면요. <laughs> 뭐 합격수기 봤더니 막 이렇게 했었어요. 합격수기 가급적 보지 마세요. 어, 왜냐면요. 합격수기는 오십구 점짜리들이 막 육십 점 넘길 때 쓴 게 합격수기예요. 근데 막 지금 시작한 사람이 그걸 따라서 하면 어떡해요? 어, 어렵겠죠. 그 다음에 합격의 길은 정말 여러 가지거든요. 이렇게도 합격하고 저렇게도 합격하고 수많은 합격의 길이 있는데 그 한 가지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포기하는 사람들 좀 분석해 봤더니요. 첫 번째 얘기한 근본적으로 부정적인 사람들이에요.
어, 우리 사회생활 하다 많이 보죠. 그분들. 저는 어, 예전까지 이제 한 최근 일 년 전까지 이 근본적으로 부정적인 사람들은 바꾸려고 애를 많이 썼어요. 동료, 친구, 선배, 후배, 직장에 꼭 있죠. 어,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그분도 마찬가지로 디엔에이더라고요. 최근에 이제 연구 데이터가 뭐냐면은 쌍둥이가 있는데요. 입양이 따로따로 돼요. 따로따로 돼요. 그런데 신기하게 이 쌍둥이가요, 키도 같고요. 하는 직업도 같고요. 성적도 비슷하고요. 취미도 같아요. 어떻게 해요? 환경적인 거예요? 유전적인 거예요? 유전적인 거예요. 자, 우리가 공부가 잘 안 되고 암기도 안 돼요. 그럼 우리 누굴 탓해야 돼요? 자, 보세요. 애들이 공부를 못해요. 우리 애도 공부를 못해요. 어, 애 성적은요, 어떻게 결정이 돼요? 엄마, 아빠 성적 더하기 나누기 이가 애 성적이고요. 거기서 좀 잘하면은 십 퍼센트 잘해요. 맞죠? 애 공부 못한다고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애한테 사과해야 돼요. 아들아 미안하다. <laughs> 아빠 때문이다. <laughs> 어쩔 수, 이분들의 문제가 뭐냐면요. 어, downward spiral. 계속 골맹이처럼 꽈져요. 삶 자체가요. 그러니까 점점 나쁜 생각에 점점 나쁜 상황을 만나고 점점 나쁜 사람들을 만나고 점점 나쁘게 빠지고 빠지고 빠지면은 이걸 뽑아낼 수가 없어요. 제 하나의 지론이 뭐냐면요, 멀리해요. 맞죠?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같이 모여 있어요. 네, 모여 있어요. 자, upward spiral. 어, 점점 좋은 생각, 좋은 생각들이요, 좋은 만남을 만들고, 좋은 상황을 만들고, 좋은 기회를 만들고, 좋은 운을 만나고, 좋은 라이센스를 만들어요. 만들어요. 맞죠? 이렇게 하세요. 자, 두 번째 왜 포기하나 봤더니요, 자기 충족적 예언이에요. 음, 예전에 계백장군은 정말 명예롭고 우수하다고 봤는데요. 요즘 심리학자들이 계백장군을 연구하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엑스엑스라고 해요. 왜냐면요, 여러분, 어, 이쪽이 김윤신, 나당연합군 오만 명이고요. 의자왕의 마지막 병사를 오천 명을 이끌고 계백장군이 출정을 하는데 백 대 일이에요. 아니, 십 대 일이죠. 오천 대 오만이니까요. 십 대 일 싸움에서 전쟁에서 지리적인 이점을 갖고 수성을 하거나 뭘 하면 이긴 경험이 많이 있어요. 있어요. 근데 계백장군은 출정하면서부터 어떤 마음을 가지고, 가지고 출정을 해요? 나는 이 전쟁에 죽는다라고 하고 가정을 해요. 그러니까 계백장군은 마지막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 가족들의 목을 베고 나가죠. 어. 마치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어떤 여러분의 기술사를 접근할 때, 아, 나는 붙을 수 있다라고 마음을 진짜로 먹은 사람은요, 붙게끔 해요. 근데 붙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가지고 공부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 까를 계속 자기가 계속 옆에서 쾌로를 해줘야 되고 넣어줘야 되고 자신감을 불어줘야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충족적 예언을, 아, 나는 합격한다. 그럼 합격하려면 뭘 어떻게 할 거냐, 이걸 꼭 하세요. 요즘 저 그 학원이 잘 되고 회사가 잘 되다 보니까 기업가로서 저한테 요구하는 게 주변에서 많더라고요. 목적을 정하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목적이 없었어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아, 회사를 뭘 목적을 정하지 했더니 갑자기 신문 보니까 유니콘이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예, 유니콘이 뭐냐 봤더니 뭐 일조 회사가 유니콘이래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아, 우리 회사의 구체적인 목적은 <laughs> 유니콘이다라고 지정했어요. <laughs> 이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laughs> 아무튼 뭐 정하라니까 막 정했어요. 어. 어, 제가 저희 회사가 유니콘이 되려면 여러분이 공부를 몇 년씩 해야 돼요? 어, 근데 제가 저희 회사가 유니콘이 되는 게 확률이 좋을까요? 이 선생님이 기술사를 합격하는 게 확률이 더 높을까요? 그게 더 높을 것 같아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일조라는 회사를 만들려면 어떻게 만드냐라고 봤더니 어, 아주 답답했죠. 도저히 계획도 안 보이고 끝도 안 보이는데 어느 날 아이디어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냐면요. 전해 매출이 구천억 되면 되는 거예요. 그쵸? <laughs> 구천억을 어떻게 만들어요? <laughs> 전해 매출이 팔천억 되면 돼요. 일, 이, 삼, 사 쭉 셌어요. 아이고, 내가 살아생전 안 되겠구나. 어. 우리가 기술사 공부에 육십 점을 어디서부터 하면 돼요? 오십구 점, 오십칠 점, 오십오 점 이렇게 가면 된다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요. 왜 다들 포기하냐면요. 본인의 능력을 초과한 계획이에요. 즉 성취감이 없어요. 저도 기술사를 시작할 때는 정말 기술사의 연봉이 궁금했거든요. 근데 저 때는 연봉을 이렇게 잘 안 가르쳐 줬어요. 기술사도 정말 극히 드물어서요. 어, 제가 구십육 년도에 시작했는데요. 어, 인터넷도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선배들도 학원이나 와야 기술사 한두 명 보지, 정말 전 설계 사무실에 있을 때인데 없어요, 기술사가. 예. 근데 우리가 기술사를 딱 저 그때 정말 궁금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요, 기술사의 가치는 연봉이 아니라요, 이거예요. 자기가 꾸준히 노력해서 세운 계획을 딱 성취를 하니까 뭐가 돼요?
기쁘죠? 좋죠. 그 다음 이분 또 뭐예요? 이 성취감 막 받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 다음에 놀아요? 아니죠. 뭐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서 나중에 라이센스 때문에 결정 나는 게 아니라 한 기술사 따고 십 년 뒤에 보니까 차이가 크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정말 좀 색다른 게 뭐냐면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그 원장님, 만나는 친구들이 잘 안 만나지더래요. 예전에 그 기술사 하기 전에 만났던 회사 동료나 친구들이 안 만나지고 희한하게 기술사들만 봐요 라고 하더라고요. 뭐가 바뀐 거예요? 어, 노는 물이 바뀐 거예요. 왜요? 노는 물이 기술사들은 벌써 박사과정 나가지, 사업하지, 뭐 하지 계속 또 노력하고 있잖아요. 또 모아놓으니까 어, 그래서 뭐한가 봐요. <laughs> 모아놓으니까 또 자기들끼리 경쟁하고 도움받고 또 끌어주고 당기고 하고. 이게 기술사의 최고의 가치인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목표와 계획을 혼동하는 사람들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자, 기술사를 합격하자는 것은 목표예요, 계획이에요? 목표예요. 목표예요. 자, 하루에 다섯 문씩 보자는 뭐예요? 계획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여기서 여러분이 혼동하는 게 뭐냐면은 다들 포기하는 이유가 자기의 역량을 초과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본인이 하루에 다섯 문제를 보자라고 계획을 세운 거예요. 아주 정량적으로 계획을 세웠어요. 아, 근데 그 달에 회사가 막 구조에 바쁜 거야. 그 다음 회사 바쁜 거 좀 끝났더니 어머니가 또 아프신 거야. 모시고 계속 병원 가야지. 그리고 또 끝났더니 애새끼 또 이제 사고 쳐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지. 그래서 봤더니 한 주 동안 공부를 못하고 주말에 모아서 몰아서 봤더니 하루에 딱 한 문제 나오는 거예요. 한 달 동안. 자, 그러면 이분의 역량은, 역량은 하루 다섯 문제예요? 아니면 하루 한 문제예요? 어, 하루 한 문제예요. 본인이 다섯 문제를 계획 세운 건 뭐냐면요. 본인의 최대 피크를 놓고 계획 세운 거예요. 그럼 이분은 어떻게 해요? 계획을 다시 바꿔야 되는 거죠. 정량적으로. 하루 몇 문제로요? 한 문제로요. 잘 보세요. 회사가 바빠요. 몇 문제 보고 시작하면 돼요? 한 문제 보고 회사 바쁜 거 처리하고. 뭐 스트레스가 없죠. 지금 자기 계획했잖아. 저녁에 시간 남아 하나 더 보고. 자, 어머니가 아파요. 어, 병원 갔다 와야 돼요. 병원 가기 전에 어떻게 해요? 어머니 잠깐만 계세요. <laughs> 한 문제 보고 모시고 가는 거예요. 애가 막 지금 막 고, 대학교, 고등학교 때려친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 아빠 잠깐만 <laughs> 한 문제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 하니까 되고 되고 되니까 계속 되는 거죠. 모든 분들이 계획은 다 오버플로우, 역량을 높여서 세워요. 본인의 의지뿐이에요. 이 갭이 커지면 커지면 커질수록 자신감이 떨어진다는 거죠. 이것 좀 명심하세요. 자기 능력보다 좀 낮추고 자기 영, 자기 능력은 한 달간 평균 내신 게 맞고요. 어.
자, 그 다음에 계획과 실패를 계속 하면서 이제 자기 역량을 좀 파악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예요. 음, 마음만 급한 사람들이 있어요. 요즘 이제 상담받다 보면 아, 원장님 유튜브에서 그 얘기 들었어요. 뭐 상담할 내용들이 없더라고요. 다 알아요. 네, 마음만 급하신 분, 우리 속담에 이런 얘기 있죠. 마음이 급할수록 어떻게 해요? 돌아가라라고 하잖아요. 정말 답답한 게 뭐냐면 본인이 이 년 안에 딴다고 정말 열심을 다해요. 근데 진짜 이 년 했다가 포기하더라고요. 그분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게 상위 십 퍼센트는요, 오십오 점 이상들은요, 그 해 시험 나가는 것은 노력도 중요하지만 뭣도요? 운도 따라야 돼요. 그러니까 상위 오십오 점 이상 딱 이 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자기 시험 나올 때까지 자신감, 텐션을 잃지 않고 그걸 유지할 수 있냐 없냐가 기술사의 관점이에요. 당연히 한 번 텐션 올라서 운이 좋게 붙은 사람이 있죠. 그렇죠? 또 올랐다가 떨어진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누누이 붙은 사람은 운축 이상, 운이 좋아서 붙었습니다라는 건 솔직히 사실이에요. 근데 그보다도 우리가 내면을 보면은 정말 그분들이 그 운 기회가 올 때까지 그걸 유지하냐라는 거죠. 유지할 수 있었던 게 큰 관점이라는 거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좀 이제 아쉬운 게 공부에 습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제가 상담하다 보면 꼭 물어본 게 뭐냐면은, 음, 어, 전에 공부 어떤 거 하셨죠? 바로 물어봐요. 그러면 자기가 뭐 전기기능사하고 전기기사하고 소방기계, 전기하고 기계하고 팍팍 땄다라고 하면은 공부 습관이 좀 들었잖아요. 근데 막 현장에 있다가 막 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지식 자체를 글로 읽기가 힘든 거죠. 근데 간혹가다 좀 빨리 합격하시는 분들 보면은 업무 자체가 뭐 씨엠, 피엠, 뭐 기획서 해가지고 완전 업무 자체가 워드로 그냥 작성하는 그런 직종은 정말 빨리 붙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등등등 있는데요. 왜 여러분한테 이렇게 계속 포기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라고 보면은 어, 저번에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때가 포기하지 않고 현상 유지하고 기다리면 어떻게 해요? 앞에서 다 빠지고 자기 기회가 생기고 생기고 생긴다는 거 꼭 좀 명심하시고요. 자, 그래 마지막 잘 되는 사람들을 딱 한마디로 정리했어요. 잘 되는 사람들. 음. 어, 이 얘기를 맨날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매번마다 조사를 하니까 힘들어요. <laughs> 근데 대충 이 성공학 이런 뭐 잘 되는 사람들, 못 되는 사람들 보면 거의 동일해요. 이 잘 되는 사람들을 대표적으로 이번에는 딱 한마디로 결정했는데요. 이천십오 년에 코리안 리그, 어, 코리안 리그인가? 경기에 이 두산 베어스하고 롯데 자이언트 같아요. 경기에 팔 회 말인데요. 투수가 이현승 씨고 포수가 양의지 씨예요. 근데 계속 투수가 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임을 걸고 이 포수 양의지 씨가 막 뛰어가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요. 형, 긴장하면 안 돼. 몇만 명의 사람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요. 우리가 이 경기에서 지면 우리는 큰일 나. 하면 이 투수 이현승 씨는 어떻게 할까요?
<laughs> 형 긴장 풀어! 힘 빼! 어깨 힘 빼! 그럴수록 어떻게 해요? 긴장을 더하게 되는 거죠. 양의지 선수가 와서 한 얘기가 뭐냐면, 이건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나중에 기사가, 그 기자가 이제 경기 끝나고 뭐라고 했습니까? 라고 해서 나온 얘기인데요. 양의지 선수가 뭐라고 하냐면, 형, 옷 두 개나 입었네. 추워? 나이 들었네. <laughs> 이러고 툭툭 치고 들어가 버려요. 어, 무슨 뜻이었을까요? 힘 빼라고 안 했죠. 긴장 풀어라 라는 거죠. 그리고 승리 투수는 이현승 씨가 되고, 이분은 지금 아, 내가 힘주고 있구나라는 거죠. 어. 그 결론은 뭐냐면요. 힘을 좀 빼세, 빼야 돼요. 공부하실 때. 힘을 주니까 너무 의지만 강하니까 돌직구를 날려요. 저는 이제 골프를 못해가지고 매번 창피만 당하다가 도저히 할 수 없어서 골프 연습장을 갔어요. 어, 분에 넘치는 건데요. 어, 기술사들이 항상 최고의 역량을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해요. 아, 영어 공부? 기술사 공부하듯이 하면은 일 년이면 되지. 아, 골프? 기술사 공부하듯이 하면 한 달이면 되겠지. 하고 레슨을 받는데요. 이 주째 되는 날이에요. 일주일에 두세 번을 받는데, 어, 코치가 딱 그러더라고요. 황마 회원님, 개인 연습 금지요. 제가 하라고 할 때까지 개인 연습, 개인 연습 하지 마세요. 딱 그러더라고요. 그럼 제가 어떻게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지. 난 지금 열심히 하고 빨리빨리 끝내려고 하는데. 어. 어, 이게 뭐지? 라고 해서 한참 지나가지고 개인 연습 않고 이제 그 코치랑 좀 친해서 그때 물어봤어요. 그때 왜 내 개인 연습을 못하겠냐라고 물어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골프라는 운동은 평상시에 안 쓰는 근육을 통해서 골프를 쳐야 되는데, 선생님이 혼자서 연습하면은 내가 원래 썼던 근육만을 써가지고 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예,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 스윙이 갑니다라고 해서 그때는 이 폼을 배울 때까지 어떻게 해요? 예, 제 방법에 따르세요라는 거죠. 기술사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어, 제발 시키는 대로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합격률을 보면은 남자 열 명, 여자 열 명 하면은 어떤 분이 더 많이 합격해요? 여자분들 합격 많이 해요. 그러니까 집으로 싹 가시고 누굴 보내시면 돼요? 아내분들을 보내시면 제가 알아서 합격시켜드릴게요. 남자분들 말 정말 안 듣거든요. <laughs> 여자분들은 시킨 거 하고 다 하면 이제 다 뭐 할까까지 물어봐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공부에 힘을 좀 빼시고요. 관조를 해보세요. 그 다음에 어, 노력을 어떻게 해요? 꾸준히, 꾸준히 하면은 여러분은 반드시 합격할 거라고 믿습니다. 맞죠? 자, 오늘 재밌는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